확률과 통계 해보겠습니다. 일에서 오 강. 일단 일 강 제목이 사칙 연산인데 이거는 바로 해보겠습니다. 플러스일 땐 동시에 하는 게 아니고 곱하기일 땐 동시, 나누기일 땐 순서 상관없을 때고 빼기일 때는 중복. 이거 정도. 그리고 이 강 이제부터 시작이죠. 이 강의 이름은 어, 순열. 순열인데 순열은 뭐냐? 이거입니다. 이게 뭐냐? 예를 들어 이다. 그러면 삼 곱하기 이가 이거입니다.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어떤 뜻이냐면, 그러니까 이걸 계산해보면 이겁니다. 아시겠죠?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엔피엔은 뭐죠? 음, 이거겠죠? 그러면 엔피영은 뭐겠습니까? 잘 생각해 보세요. 네, 일입니다. n 빼기 영 백분의 이거니까 일이겠죠? 음, 네. 이거 조건이 있습니다. 단 이겁니다. 그 다음에 조합, 조합입니다. 조합은 이건데 이거는 예를 들어 이 곱하기 일이죠. 어, 그럼 이거 많이 보, 보셨죠? 이거, 이것도 많이 보셨죠? 이 뜻은 뭐냐? n팩 곱하기 n 마이너스 r팩 곱하기 또 r팩을 한번 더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이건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고난도 문제에서는 이거만큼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중복 해보겠습니다. 이겁니다. 함수로, 음, 또 함수가 또 그건데, 함수로 하면 그러면 공역하고 정의역 이렇게 됩니다. 예를 들어 그러면 값은 이렇게 됩니다. 왜냐면 여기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사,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사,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사, 경우의 수 사 이렇게 해서 이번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해보겠습니다. 같은, 일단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무엇이냐? 예를 들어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 바로 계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 팩분의 삼 팩을 해줘야 됩니다. 네. 그 다음에 뭐 곱하기 일 팩, 일 팩 이 정도. 이 뜻은 뭐냐? N, N에 같은 것이 막 P개, Q개, R개 있으면 이렇게 해야 된다. 근데 이것도 다 더하면 N 이거에 나온다. 이 말, 이 말이고요. 이거의 조건은 첫 번째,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을 때, 그리고 두 번째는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, 그 다음에 같은 것이 있을 때, 이럴 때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네, 이거를 어떻게 구하냐? 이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잖아요. 오 팩분의 하나, 둘, 셋, 삼 팩, 하나, 둘, 이 팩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일에서 오 강 끝.